수급 종가매매 첫 종목 두산 에너빌리티 14일날 종가 매수해서 다음날 추가 매수를 하고 그 다음날 3일째 장 시작 전에 익절했는데 수익률이 0.36%로 마감되었습니다. 수익률이 조금 저조한데 아쉬운 마음이 많이 듭니다. 5분봉으로 매매 타점을 살펴보겠습니다. 14일 오후 6시 1회 매수, 오후 7시 30분에 추가 매수, 15일 눌림에서 추가 매수, 16일 넥스트장에서 익절. 근데 너무 익절이 매도가 빨라서 상당히 아쉬운 그런 매매가 되었습니다.